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김석훈입니다. K 열풍은 다양한 곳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바다의 반도체라고 불리고 있는 김이 바로 K씨푸드의 대표 주자입니다. 김은 일반 해조류에 비해서 단백질의 함량이 높고 비타민과 당질, 섬유질, 칼슘, 철분 그리고 인 등 다양한 영양성분이 들어있어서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지에서 김과 미역을 한국의 슈퍼푸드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전남에는 고흥과 완도, 해남, 진도, 신안 등 각 지역에서 김 양식을 하는 곳 참 많은데요. 생방송 남도 톡톡 강과 바다 섬인문학. 오늘은 압해도 김을 양식하고 있는 청년 농부이자 섬을 이야기하고 있는 사진작가 강민구 섬 큐레이터와 함께 신안의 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또 서유진의 생활톡톡에서는 서유진 리포터와 함께 전남 도립도서관에서 진행하는 첫 책 꾸러미 사업이라는 게 있는가 봅니다. 그 내용 전해드립니다.
남도에 점점이 떠있는 수많은 섬, 그 섬들의 속살을 들여다봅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섬 길라잡이.
KBS 목포라디오의 생방송 남도 톡톡 화요일 강과 바다 섬 인문학. 예, 오늘은 강민구 섬 큐레이터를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저 섬 큐레이터하고 어, 섬에서 김을 양식하는 청년어부.
음, 어, 이제 청년 어부는 어쨌든 생계를 어, 잇는 부분이니까 아무래도 뭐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좀 어렵기도 하고, 근데 아, 아무래도 좋아하는 일은 사진이다 보니까 예, 섬 큐레이터가 더 예, 저는 좋습니다.
예. 음, 아, 그래요?
타이틀이. 예, 네,
그럼 섬 큐레이터로 하고요.
네,
음, 생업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럼 양식하시는 분. 예. 그, 아, 이게 저, 그, 그 김양식이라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재배를 하기 때문에 농민이다, 농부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 계시고, 어떤 분들은 바다에서 하기 때문에 김양식이 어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양식이 더 어울린다, 양식 어부가 더 어울리고 어민이 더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가요?
네, 음, 네, 네. 직접 해보니까 양식도 어쨌든 양식장이 예, 바다에 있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논이나 밭에서 이렇게 어, 땅을 일구는 농부와 또 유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음. 네.
예, 예,
그러면서 김을 어, 처음부터 재배를 시작해서, 그러니까 봄 되면 보통 시작하는 거예요?
보통 가을 정도에 김밥을 넣어서 예, 이듬해 이제 봄까지 보통 예, 한 육 개월 정도 하고 있습니다.
가을에 시작하는 거예요? 김밥을 넣어서, 아,
예.
그렇게 오래 합니까? 예.
예, 예.
어, 그렇게 이제 김을 생산하고 계시는데, 자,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어, 본격적으로 한 건 작년 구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예, 처음 했거든요. 그래서 예, 예, 예,
처음 해가지고 <laughs> 그러면 어, 육 개월 수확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럼 지금은 다 끝났습니까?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예, 예,
아직 덜 끝났어요? 어, 이게 처음 채묘를 하잖아요. 김채묘 시기에.
예,
그렇죠? 그때부터 한 번 그러면은 제가 이제 잘 몰라서요.
예,
한 번 뿌리게 되면 계속해서 수확만 하는 겁니까?
예. 그렇죠. 지속적으로 이제 그 유기산 활성 처리제 약을 해서 좀 뭐 병을 잡는다든지 이런 과정을 거치고 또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부류식 양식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여기 뭐 이른바 꽈배기라고 해가지고 김밥을 뒤집는 작업을 해줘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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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햇빛 노출을 통해서 이제 김의 어떤 생육이나 성장에 좀 도움이 되게끔 하고, 예, 또 이제 그게 일종의 관리인데 그거를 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많게는 한 세 번 정도 하고, 한 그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다가 이제 채취를 또 하고, 이게 보통 그래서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채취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예, 네. 뒤집더라고요. 그 왜 하는 겁니까? 햇빛 쬐게 하는 겁니까? 예. 어, 예. 어, 예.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 부리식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예,
그 저 바닷물에 떠 있는 거죠.
예,
물 빠지면 쭉 내려가고.
예, 예.
예, 그거죠?
그 이제 좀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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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아니, 이해할 테니까 설명해 보십시오. <laughs> 예.
예.
네.
이제 전통적으로는 지주식 김양식이라고 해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일정한 간격을 두고 지주를 이렇게 갯벌에 박아가지고 예, 예.
네. 예. 예전에 봐가지고 있잖아요. 예.
김발을 약간 띄우는 형태로 이렇게 예, 예, 시설을 하는데 그건 이제 조수 간만의 차이에 의해서 네.
그게 지주식이에요? 예.
이제 자연적으로 햇빛 노출이 되고 이제 좀 관리가 좀 덜한 면은 있죠, 사실.
예.
예,
그, 어떻게 보면은 말, 그 말뚝이라고 할까요? 박아놓고, 지주를 박아놓고, 이걸 팽팽하니 해놓은 상태면 물이 빠지면은 햇빛 노출 시간에 <laughs> 노출이 되는 거고, 다시 물이 차면은 물속에 잠겨 있는 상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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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지주식인 거고, 부리식 지금 하시는 건요.
그렇죠. 예, 예. 부류식은 그 김발을 늘어뜨린 길이가 한 백 미터 정도 되는데 그 양 끝에다가 이제 말을 통나무 말을 받 그렇죠, 그렇죠.
예. 끝만 박, 박아놓는 겁니까? 아, 예.
그래서 이제 줄로 김발을 이제 연결해 가지고 고정된 형태로 이제 바다에 띄우는 거죠, 그냥.
예. 아, 쭉 이렇게 대나무 같은 걸 박, 그어서 하는 건 아니고.
예, 예, 좀 형태가 좀 다릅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는 이제 김발이 항상 그 수면 위에 이렇게 좀 잠겨 있기 때문에 이제 지주식 김양식과는 달리 김발을 인위적으로 뒤집는 작업을 좀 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은 백 미터는 된다고 했잖아요.
예.
양 끝에 있는 둘이서 있으면서 이걸 뒤집기를 하는 겁니까? 아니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뒤집어서 이렇게 가는 겁니까?
보통 좀 그 좀 일반 작은 배로 관리선으로 보통 뒤집는데 그게 이제 가운데서 보통 이렇게 그 뱃머리에다가 고리를 걸어가지고 그 김발에다 이렇게 걸어서 예, 배가 미는 힘으로 이렇게 뒤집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에, 사람 힘은 아니네.
예, 사람이 하려면 굉장히 힘들죠.
그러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지금.
<laughs> 예, 예, 예.
아, 그래가지고 뭐 자주 뒤집어질수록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그것도 이제 너무 자주 뒤집으면 또 김이 좀 빨개진다고 해가지고 오히려 위판할 때 좀 상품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래서 보통 한 두 번 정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한 세 번 정도까지도 해줍니다.
음, 하루에?
이제 그러니까 한 보름 정도에 예,
아, 아까 한 번 그, 그러니까 보름에 한 번씩 채취를 하는데 그 사이에 그러면 그 나머지 시간에는 뭘 하죠?
예, 예. 그 나머지는 이제 김이 바다에서 잘 자라도록 기다리는 거죠. <laughs> 기다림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아니, 그때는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서 그때 이제 사진 촬영을 하고 계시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여쭤봤습니다.
예. 아,
지금 그 김 하면은 요즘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김이 뭐 어떤 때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예. 네.
없어서 못 판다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 그 저, 그 곱창 김인가요?
예.
어, 그걸 많이 재배를 하던데 그런 쪽을 재배를 하신 겁니까?
그 김도 이제 종자에 따라서 그 김발에 부착하고 뭐 이렇게 하는 시기가 다 다른데 곱창김은 보통 가을에 이른 가을에 보통 하거든요.
네. 네. 네.
한 구월 무렵에 보통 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일반 김이라고 해서 그건 좀 추워야 또 잘 자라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한 시월 그것도 이제 구월 말에서 한 시월 정도에 보통 하는데 이제 곱창김이 조금 더 빨리 예, 해서
네, 네. 곱창김은 좀 따뜻해도 괜찮습니까?
약- 예, 열기에 조금 잘 버티는 그 특성을 또 갖고 있어요. 그래서
김 엽채가 뭐 탈락하니 어쩌니 해가지고 그런 얘기들을 하고 그러던데.
예, 예, 그거는 이제 그 보통 채묘 작업을 할 때 채묘해서 이제 김발에다가 포자를 붙이는데 거기에 약간 복불복인 경우가 있어요, 사실은.
예. 예.
예, 예.
어, 왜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예전 같으면은 바다에서 이제 자연 채묘를 보통 하는데 최근에는 이제 육상 채묘도 하거든요.
네. 네.
이제 자연 채묘를 했을 때는 균일한 어떤 부분, 균일하게 그 김발 이렇게 부착이 되는 경우는 좀 드문 경우고, 어, 어떤 부분에는 좀 많이 붙고 어떤 부분은 또 안 붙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육상 채묘를 하는데 이제 그런 어떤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좀 예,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예.
음. 지금 그 우리 신안 쪽에서는 그러면은 주로 일반 김을 하시고 어떤 뭐 몇몇 분들만 어, 곱창김을 하는 겁니까?
곱창김이 그것도 이제
신안 쪽에서 좀 드뭅니까?
아니요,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예, 예.
아, 그래요?
예. 이제 그 지주식 김양식 시설에서 이제 생산해낼 수 있는 어떤
아, 시, 시설이 달라야 되는 겁니까?
다른 그렇죠.
불, 불이식에서는 못해요?
이제 아, 제가 <laughs> 예, 예, 아직은 안 해봤는데 보통 지주식에서 많이
아, 안 해보셨나? 어, 음, 단가, 올해 김값이 어떤 분들은 물김값이 폭락해가지고 폐기 처분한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요.
예.
김 없어서 못 판다. 또 특히 곱창김은 우리가 명절 때 같은 때 예전에 보니까 선물 사려고 보니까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음. 예.
다른 김에 비해서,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땠어요? 지난 겨울 넘기면서 수확이라든가 이런 거.
그러니까 보통 작년하고 많이 올해를 비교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작년에 이제 기상이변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작황이 좀 부진한 탓에 가격이 굉장히 폭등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상당히 이제 어민분들이 그때 잘 된 분들은 상당히 수익을 많이 봤었고, 예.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 넘어갈 때 그때는 어, 좀 재미를 봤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어, 예.
이제 그런 현상을 보고 올해 이제 신규로 이렇게 김 양식에 뛰어드는 어민들도 좀 많았었고 저희도 사실 그런 부분인데 올해는 조금 어, 한 십일월, 십이월까지는 괜찮다가 한 일월, 이월 정도에 지금 폭락을 해서 굉장히 피해를 봤었죠, 사실.
예. 예. 예.
예.
어, 그럼 어떻게 해요? 지금 올해 처음 하셨다고 했잖아요. 물론 아버님 하는 것은 뭐 도와드리고 하셨겠지만은
예. 예. 음. 그, 예, 예, 예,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손해 올해 또 더군다나 올 가을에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 잘해야죠. 더 잘하시면 되는 거고.
예, 예,
어, 그리고 일단 그 큐레이터 활동을 하시면서 하시다가 김을 하시게 됐는데, 음, 우리가 김을 내가 오늘 올해부터 뭐 나도 김 농사를 한번 해보겠다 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뭐 고향 마을에 어, 어느 정도의 양식장이 확보가 돼 있었던 건가요?
예. 예, 저희가 이제 지금 김 양식 시설이 돼 있는 곳이 압해도하고 이제 매화도 사이에 있는 바다거든요.
네. 네.
이제 저희 이제 주민분들이 이제 뒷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전통 지명이죠.
네.
예, 근데 이제 뒷강의 어떤 한 가운데 쪽에 시설이 돼 있는데 그곳이 이제 전에 이제 가리비 양식을 하려고 아버지가 도전을 한번 해보셨어요.
네. 네.
뭐, 예, 예.
그래가지고 어떻습니까?
근데 이제 아쉽게도 이제 이쪽 환경에는 좀 맞지 않고 아무래도 좀 어렵다 보니까 어, 뭔가 좀 뭐 생계를 잇는 부분에 있어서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김 양식으로 좀 바꿔보자라고 또 가족 회의를 통해서 결정을 하고 그래서 작년에 뛰어들게 됐습니다.
돌이, 돌이. 네. 예. 그리고 본격적으로 책임지고 할 사람은 강민구 아들 너다 <laughs> 해가지고 지금 다 하신 거고.
네. 네, 가족 사업으로 지금 다 아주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예.
네.
뭐, 그 김농사는, 어, 김, 저, 재배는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 또 배워가는 거고 그런데.
네.
그러면은 올해 그, 저, 그 출하할 때, 어, 다른 분들처럼 뭐 폐기를 한다거나 그런 일은 없었고요.
예, 다행히도 저희는 아직까지는 폐기는 하지 않고, 물론 이제 저렴한 가격에 위판을 하긴 하지만, 예, 이제 폐기했을 때는 굉장히 아, 소, 예, 예, 속이 아플 거예요.
음, 네. 그 안 좋죠. 네, 우리의 여러 가지 뭐 실망감도 느낄 수 있는 거고 포기할 그런 생각도 또 하게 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예,
어, 그런데 그런 상황까지는 가지 않아서 다행이다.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어, 압해도를 사랑하는 사람 누구보다도 어, 압해도를 아끼는 사람이고 그런데 보통 압게, 압해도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세요? 다른 분들이 압해도가 어디냐, 그러 어떤 곳이냐 하면.
이제 우스갯소리로는 이제 관광객용 버전이 좀 있는데 그냥 이제 목포 앞에 있다고 해서 압해도라고 <laughs> 얘기하기도 하고, 근데 예, 이제 신안 지역에 워낙 뭐 풍광이 수려하고 또 환경이 좋은 섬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연안 지역에 있는 섬들이 이제 주목받지 못하는 부분은 좀 있거든요.
예. <laughs> 네. 예. 네.
근데 압해도가 사실 육지도 가깝기도 해서 뭐 전부터 연륙되기 전부터 사실 섬이라는 인식도는 좀 약했던 걸로 저는 생각해요.
네. 네. 네.
네. 근데 어 뭐 지금 압해대교라는 연륙교가 생겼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섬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섬 주민으로 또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거기서 지내면서 그 나름으로 이제 또 어려운 점도 있고요. 또 좋은 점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 뭐 섬살이의 어떤 그 좋은 점이라든가 좀 아쉬운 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쭤본다면 어떻게 말씀하세요?
네. 이제 어 뭐 정말 사방이 바다로 가로막힌 섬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압해도가 이제는 좀 어, 연륙화가 됐기 때문에 그런 범주에는 속하지 않다고 보는데 어, 그런 면에서 접근성이 좀 좋아진 것은 확실히 고무적인 어떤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흔히 이제 응급한 어떤 예, 상황이 발생할 때 빠르게 또 병원으로 어떤 이송이 가능하고 또 어, 어떤 문화예술이라든지 뭐 경제라든지 사회 분야에 있어서도 어, 내륙 지역과 어떤 그 좀 긴밀하게 좀 연결할 수 있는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상대적으로 많다는 점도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예, 상황일 때. 네. 네.
네. 그런데 어, 좀 안 좋았던 부분은 오히려 연륙교가 생기면서 초기에 그 이렇게 절도 사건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네. 네. 생긴 이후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물자라든지 인적 왕래가 잦아지면서 그 전에는 사실 뭐 이제 섬 공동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아하. 아, 그런 그,
이제 예, 서로 이렇게 굉장히 잘하는 부분이 있는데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뭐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외지의 어떤 관광객이라든지 일반인들의 출입이 잦아지면서 그런 부분도 좀 늘었던 점이 있고 어, 또 어떤 어, 기존에 이제 섬 지역이 어떤 그 뭐 소비 문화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예. 네. 예, 예, 예. 예.
그 소비처도 읍면 소재지에 한정돼 있다가 갑자기 그것이 이제 내륙 지역으로 확장이 되면서 어, 많이 유출이 되는 부분도 있죠.
네. 네. 아, 그 어떻게 보면은 저 조그마한 가게를 운영한다거나 해갖고 소상공인으로서 거기에서 생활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까지도 이제 생계에 어떤 영향을 받는, 예, 단순한 어떻게 연륙됐다고 해서 어, 우리가 좋은 점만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게 또 문제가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이제 이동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절도 사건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조금씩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점은 좀 안타깝고, 또 그 다른 지역에 비해서 한 가지 이제 이런 점은 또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뭐 강민구, 강민구 큐레이터의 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음, 우리가 갈수록 그 고령화가 되고요. 또 이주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음, 소멸돼 가는 지역으로 이제 자주 이 얘기를 합니다. 섬부터 그리고 우리 뭐 서남부 지역의 어, 농어촌 지역 뭐 대부분이 그렇죠.
예.
그런데 그래도 지금 섬을 찾는 분들은, 돌아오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경제활동이 어느 정도는 가능하고 또 연륙이 됐다는 그 장점 때문에 그게 이제 장점으로 작용해서 그래서 이동권이 보장되고 그러기 때문에 접근성이 보장되고 그러니까 오히려 또 섬을 찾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쪽을 잘 그 어떻게 보면은 행정관서에서 홍보를 한다거나 어, 활용을 한다면은 이런 그 섬 지역의 인구 소멸 문제 이런 것을 좀 극복할 수 있다는 또 그런 생각도 갖게 되는데, 그런 문제와 관련해서 좀 생각을 해보셨어요? 돌아오는 섬을 만들기 위한.
음. 그러니까 잘 말씀해 주셨는데 연륙교나 연도교 뭐 이런 공사가 사실은 접근성 확대 측면에서는 굉장히 어, 어떤 특장점으로 저는 어, 발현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인구 소멸 문제가 뭐 전국적으로 뭐 다 어떤 어, 공통된 부분이긴 한데 섬 지역의 인구 소멸이 가장 크잖아요.
네. 네.
예. 그런데 어쨌든 접근성이 개선이 되면서 뭐 돌아올 수 있는 섬인도 되고 방문할 수 있는 섬도 어떤 기회를 좀 늘리는 차원에서는 굉장히 좀 좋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래서 어 조금이라도 한 번이라도 더 섬을 방문하고 찾아보면서 정착하고 싶다는 마음이 예, 든다라고 한다면 굉장한 뭐 시너지 효과를 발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래서 어 지금 뭐 관계 인구라는 어떤 키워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어 그- 이거를 좀 뭐 행정이라든지 민에서든지 좀 잘 살려서 좀 어떤 대안을 좀 만들어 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음. 그러니까요. 우리 뭐 그냥 저 우리도 인구 소멸 지역 전국적인 현상이고 어쩔 수 없다 뭐 이렇게 받아들인 것보다는 뭔가 적극적인 좀 대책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어, 또 거기에서 민간 쪽에서 이제 역할을 해 주실 분이 바로 이제 우리 강민구 <laughs> 큐레이터 같은 분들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음. 네.
음, 또 그 이 연륙이라든가 이런 게 돼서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이제 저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어, 섬의 그 문화 다양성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사라져서 과연 이러듯 이렇게 가다가 어, 섬의 정체성까지도 잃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또 염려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음. 그런 문제와 관련해서는 어떤 생각 갖고 계세요?
어, 그러니까 특히 이제 뭐 예를 들면 신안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어, 대규모 인원을 동원한 어떤 섬 공동체 문화에서 보통 어, 어떤 문화예술이라든지 어, 이 전통 예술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지금도 보존이 되고 있는데, 뭐 대표적인 예로는 이제 비금도의 뭐 밤달의 어, 소리라든지 비금도도 어, 뜀뛰기 강강술래, 예, 예.
네. 네. 어, 강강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장산 들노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 그런데 이제 인구 소멸이 뭐 가속화되면서 이런 부분도 사실 보존이 사실 어렵고 명맥 유지도 좀 어렵다는 얘기, 우려의 목소리도 있고 그래요.
네.
근데 어, 음, 이제 그 범주 안에 속하는 어떤 뭐 예로는 뭐 당제라든 부분이 있고, 예, 그리고 민요라든지 이런 강강술래, 그리고 이런 게 있는데, 음, 지금 저도 이제 당제 조사를 한때 했었어요.
네. 네네.
예, 지자체 근무하면서 했었는데 사실상 거의 이제 뭐 단절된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 예, 지금도 이제 어떤 전승의 형태로 좀 유지하고 있지, 아니면은 뭐 관광객을 위한 어떤 행사라든지.
네. 네.
근데 어, 전통만을 고집하기에는 이제 조금 시기적으로 늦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특히 인구 소멸이 좀 가속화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 차라리 어, 어떤 외부 관광객들이랑 어떤 주민들이 서로 좀 화합하면서 교화될 수 있는 어떤 이벤트로 좀 해서 어떤 프로그램으로, 예,
네. 그러기 위해서는 섬을 자주 많은 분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
예, 그렇죠.
어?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예. 어, 그러면서 이제 이제껏 또 섬 활동가로서의 역할, 어, 이게 <laughs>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섬에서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해보고 싶으십니까?
아, 제가 기존에 섬 사진 작가로 쭉 활동을 또 해왔어요.
네네.
예, 그래서 어, 목포나 뭐 신안 지역에서도 좀 전시에 참여도 했었고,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꾸준히 섬살이나 어떤 섬의 풍경 그리고 문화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왔는데요.
네.
예, 어, 뭐 이렇게 지금 뭐 섬을 뭐 다양하게 홍보하고 알리는 데는 사실 다양한 어떤 매체나 이런 부-, 기술 이런 부분이 더 필요하겠지만, 어, 한 가지만 잘해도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섬 사진을 꾸준히 찍어서 지금 저는 온 오프라인 형태로 계속 소개하는 데 좀 주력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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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
블로그에 하이스토리 그 남자 이야기, 이게 그건가요?
아, 예, 제가, 예, 저기,
어떤 것들이 들어있습니까?
그 지금 영어로 읽으면 이제 하이스토리인데 저는 약간 뭐 제 나름의 어떤 타이틀로 히스토리, 네, 네, 네.
예. 예. 히, 히스토리라고 해야 됩니까? 아, <laughs> 예.
그래서 그 제가
예. 아, 근데 히스토리인데 왜 가운데에 그러면 플러스를 하셨어요?
아 제가 이제 그 뭐 개인적으로는 그 목포대학교 사과에서 역사학을 전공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남자의 이야기도 되지만 이제 히스토리가 역사를 지칭하는 영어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어떤 중의적인 의미를 좀 담고자 이제 예, 좀 플러스로 이렇게 좀 구분을 해놨어요. 그래서 예, 예.
어, 섬 청년 해가지고도 있는데, 뭐,
그래서 기존에 이제 뭐 예전에 이제 쭉 신안군이나 뭐 전라남도 그리고 한국섬진흥원의 어떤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로 쭉 활동을 해왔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예, 취재하고 이렇게 조사한 어떤 결과물을 업데이트하는 형태로 좀 블로그를 운영해왔는데 그 이전에도 뭐, 뭐 꼭 어떤 소속이 아니더라도 이제 개인적으로 섬을 소개하는 데 좀 노력을 해왔고요.
음. 네. 예.
네.
음, 그 소개된 내용들을 보기 <laughs> 위해서는, 어, 어, 우리가 좀 구경해보고 싶으면은 하이 해야 되는데 히스토리라고 하니까 어, 히스토리, 예, 그 남자 이야기, 어, 그쪽을 <laughs> 찾아가 보면은, 예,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아무튼 저 우리 섬을 지키는 역할, 또 섬을 보호하는 역할, 그리고 양식 김산업을, 어, 육성하는, 그리고 적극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어, 우리 강민구 씨 돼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강민구 섬 큐레이터와 함께했습니다.
남도인의 삶을 기록하는 방송, 생방송 남도 톡톡.
KBS 목포라디오 남도 톡톡 생방송 남도 톡톡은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열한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고요. 화요일에 에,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 그런 생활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 생활톡톡 코너입니다. 서유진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자, 어떤 내용일까요?
네, 태어난 아기에게 책 꾸러미를 선물로 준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네. 자,
전남도에서 책과 함께 시작하는 행복한 육아를 응원하고자 올해 태어나는 모든 아기에게 첫 책 선물 사업을 진행합니다.
아기에게 책을 한 권 주는 게 아니라 꾸러미로 준다.
꾸러미. 네, 그렇습니다.
오, 그래요. 그리고 조건이 이천이십오 년에 태어난 아기면은 무조건 신청할 수가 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전남에 주소지를 둔 이천이십오 년 출생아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지난 일 일부터 신청받고 있었고요. 전남 도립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책 꾸러미는 출산이나 육아로 외출이 어려운 상황을 고려해서 신청자 주소지에 택배로 보낼 예정입니다.
네. 그럼 책을 내가, 그러니까 엄마가 골라서 받는 건가요? 아니면은 어떠어떤 책을 <laughs> 저 꾸러미로 만들어준다 해가지고 정해져 있는 건가요?
네, 책은 정해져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기 발달, 발달 단계에 맞는 그림책 두 권과 육아와 도서 전문가가 선정한 양육자책 한 권을 담은 책꾸러미입니다.
네.
또 전남도 출산 육아 지원 정보 안내문과 육아에 지친 양육자에게 위로가 되는 한강 작가의 괜찮아 시가 담긴 엽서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양육자분들에게는 작은 위로와 응원의 마음을, 아기에게는 책과 함께하는 첫 기억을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언제까지 이거 신청할 수가 있습니까?
예산 소진 시까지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정확한 마감일은 없습니다. 아직 사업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신청하시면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남 도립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 어, 책꾸러미 말고 또 전남 저 도립도서관에서는 좋은 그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들, 엄마를 위한 프로그램들 그런 것들도 많이 진행을 한다면서요.
네, 부모와 아기가 책과 더욱 친숙해지도록 온라인 부모 교육 특강과 부모 교육 영상을 제공하고요. 아기를 위한 오감 책 놀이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올바른 육아 정보와 독서의 중요성을 알고 또 아기들에게 책과 함께하는 즐거운 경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남 도립도서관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백팔십팔 국에 오천이백삼십일 번입니다. 서유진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별의별 정보 내일은 방송이 됩니다. 김한남 전 영암문화원장을 모셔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시사 교양 채널 KBS 일.